어머니 생신을 맞이하여 큰아들 찬원, 작은아들 찬규가 어머니께 꽃다발을 전해주었습니다. 꽃다발에 써있는 감동적인 문구가 있었습니다. 동생 찬규는 세상에서 제일 이쁜 우리 엄마, 사랑하고 생신 축하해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큰아들 찬원은 엄마의 존재가 곧 내 삶의 의미입니다 라고 적어서 보내주었습니다. 어머니는 얼마나 기쁘고 두 아들이 얼마나 든든하셨을까요? 지금 대구 찬스카페에 가시면 어머니 생신을 맞이하여 찬원, 찬규 두 아들이 보낸 꽃바구니와 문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